스라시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도TV의 이치카시도입니다. 여기 채널 짝퉁이고요. 그리고 여기 채널 무조건 사기입니다. 이거 쭈니님 영상 편집해 가서 아마 올린 걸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가 분명 해가지고 했거든요. 이거 쭈니님 사칭이에요. 구독 무조건 보세요. 이런 영상 보시면은 아마 애들 보면 이렇게 있을 거예요. 무료 쿠폰으로 아마 이런 식으로 애들 무료로 안 주고 유튜브 같은 거 공짜로 얻으려고 이런 애들이 아마 바로 겁니다. 무조건 나눔이 아닙니다. 그리고 밑에 쭈니님 유튜브라는 그거는 사칭이에요. 사칭이니 구독은 취소해 주시면 됩니다. 러시플러스 사칭범 쭈니 유튜브라는 영상일 거예요. 이렇게 절대 믿지 마세요. 무료 쿠폰이라고 믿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하면 무조건 사기예요. 저도 이번에 아마 안 그래도 안 받았거든요. 들어가더니 사칭이면서 아마도 짱깨 같아요, 느낌이. 이거 아마 유튜브 아예 구독 아예 내렸네요. 여기는 아예 절대로 믿지 마세요.